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담양군에 왔는데요. 담양군 시골 마을에 시골 빈집을 세 채를 구매하셔서 리모델링 하신 분이 계시다고 해서 저희가 한번 와봤고요. 이 집 중 저희가 오늘 첫 번째 집을 보여드릴 겁니다. 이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집을 보러 가시죠. 네, 여기는 담양군이고요. 담양은 또 대나무가 유명하죠.
네.
죽록원도 있고 뭐 소쇄원도 있고 또 여기는 또 제가 좋아하는 숯불갈비가 또 유명한.
아, 근데 동네가 오면서 느꼈는데 주택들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네. 네. 주택들이 진짜 예쁘고 빈집이 없는 것 같아요.
응.
여기는 왜 빈집이 없지? 좀 활성화된 그런 시골 마을 느낌이네요. 저기 좀 봐봐요. 저기 옛날 빨래터였을까? <laughs> 그죠?
정류장 아닐까요?
정류장? 뭐 배와요? <laughs> 뭐 오리배? <laughs> 아, 근데 여기 뭐 햇빛 피할 수 있는 딱 차광망 있고 이렇게 발 담그고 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고, 여기 예, 산세도 진짜 좋고요.
네. 산세가 너무 좋다 여기.
앞에 집만 봐도 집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지금 저기서 트로트 틀어놓으시고 이렇게 하고 계신데 너무 부럽네요 진짜.
<laughs> 네. 요즘 트로트 또 핫하잖아요. 그 미스터 트롯 뭐 이렇게 미스트롯 이렇게 하는데 그런 노래 싹 이렇게 틀어놓고 전원 생활 딱 즐기면 얼마나 좋게요.
그렇죠. 저렇게 노래 틀어놔도 누가 아무 말도 안 합니다.
맞습니다. 또 옆에 사람도 같이 듣고 있어요.
맞아요.
근데 도시였으면 이제 조금 이제
그래도 이 소음 문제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거죠.
저기 멀리서 봐도 저런 집들도 너무 아름다워.
아, 또 봐봐요. 이제 오니까 다른 노래가 들려 이제. <laughs>
이 집도 틀고 저 집도 틀고.
다 여기저기 다 틀고 있는데 다른 노래가 들리는 아직도 그런 재밌는 그런 마을이네요. 또 시골 와서 노래 듣기도 처음이네. <laughs> 네.
원래 진짜 너무 조용했는데 요 마을 같은 경우는 사람이 많으니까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재밌지 않아요? 네. 이제 슬슬 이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됩니까?
담벼락부터 다르잖아요.
아, 여기에요?
<laughs> 네, 여기입니다.
대문 엄청 평범한데?
네, 대문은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요. 한번 들어오시겠어요?
우와.
네, 여기 들어오시면 바로 앞에 보이는 게 저렇게 타프가 보이시죠? 바베큐장이 바로 앞에 보이고요. 밑에도 잔디로 싹 이렇게 해놓고 또 이 텐트 같은 거를 주변을 싹 전국으로 돌려놓으니까 밤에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다 진짜 예뻐.
네, 밤에 진짜 끝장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이거 뭐예요? 현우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 구워 먹는 화로. 현우가 사랑하는 화로가 또 바로 앞에 있고요.
야, 제 로망을 실현하셨네요.
네. 아, 그러니까요. 현우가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거 1순위가 주택을 사서 이렇게 개조를 해서 <laughs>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이런 것을 지금 원하고 있는데, 야, 이게 지금 제대로 돼 있네요. 또 이렇게 눈사람 조명도 너무 귀엽고, 지금 좀 잘 된 것 같아. 이거, 네, 너무 웃긴 게 저거 옆집 나무인데, 와, 이 집 나무, 이 집 나무 된다.
개나리가 벌써 폈네요. 네. 이야.
<laughs>
어우.
공유 정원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니까요. 꽃이 너무 이쁘다.
<laughs> 네. 쉐어 정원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것이고요.
네.
또 여기 뒷집은 연기가 모락모락 올라오는데, 와, 이 연기마저도 느낌이 괜찮다.
아, 사시는구나, 아직.
네, 아, 여기는 빈집이 없는 것 같다니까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제 실제 거주하는 시골집이었으면 여기를 텃밭으로 쓰면 딱 좋을 만한 그 정도의 텃밭이 있고요.
네.
상추 심어 놓으면 바로 왼쪽에서 바베큐 구워 먹다가 현우야 상추 뜯어와라 이러면 현우가 여기 뛰어가가지고 상추 탁탁탁탁 뜯어가지고,
또 시키는 거 보세요.
아, 그 습관성 시킴이라고.
네. 또 셔틀 시키는 거 보세요, 이거.
네. 아, 그 진짜 오해하신다고요. <laughs> 네, 오해는 하지 마시고, 여기는 이제 아궁이가 이렇게 있어요. 큰 거 아궁이 있고 작은 아궁이가 있고, 이렇게 연기 모락모락 올라오는 그런 굴뚝도 보이고요.
여긴 또 여름에 이제 백숙도 이런 삶으면.
아, 맛이 오지죠, 오죠.
아, 진짜.
아, 그 오진다는 말을 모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그냥 사투리라서 잘 모를 수 있어요.
네. 네, 저희 오지는 오진다도 제 이름과 현우 이름이 오지야 오진이가 아니고 <laughs> 아, 정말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 계셔가지고. 네, 그 오진다라고 이제 전라도 방언이에요. 그 좋다, 네, 뭐 그런 느낌, 네, 그런 겁니다.
야, 수도가도 이렇게 있으니까.
수도가도 있고 여기 샤워기처럼 돼 있잖아요. 마당에 물 주거나 이럴 때 또 정말 좋을 것 같고, 네, 밖에 이렇게 의자 하나 있는 것도 느낌이 너무 좋네요.
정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진짜 이뻐요. 그리고 이게 나무들이 크지 않아서 그런가, 네, 뭐랄까, 막 과하게 꾸민 느낌은 아니고, 네, 적당하게 예쁜 것 같아요. 앞에도 이렇게 식탁 하나 보이고요. 오, 저기 나무 봐봐요. 나 이거 고목인 줄 알았어. 그냥 죽은 나무인 줄 알았는데 보시면 이렇게 꽃이 펴 있어요. 한번 봐보세요.
꽃이 너무 귀엽게 폈다.
네, 조금 더 있으면 더 활짝 피겠죠?
네.
또 이렇게 꽃나무가 있습니다.
아, 새로 자랐네. 아예.
얘는 파릇파릇한 거 보니까, 네, 새 거네요.
저 잘하죠? 저 이제 유튜버 됐어요?
네네. 뷰티 유튜버입니다.
<laughs> 아, 저기 보세요. 초록색 병들이 아주 즐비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게스트하우스죠?
예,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여기가 아주 기깔나게 있습니다.
네, 게스트하우스다 보니까
뒤 공간은 뭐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도 병이 많았네.
아니, 여기 밑에도
<laughs> 밑에는 와인병인데요?
이건 와인병 같은데?
예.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아름답네.
근데 또 이건 또 느낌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조금 더 한다고 하면 안쪽에 LED 바 달아놓으면 밤에 불 딱 켜면 그 병에서 나오는 그 뭔지 알죠?
알죠, 알죠. 여기 이렇게 꾸미신 분께서, 대표님께서 되게 감각이 있으신 것 같아요, 진짜로.
네, 진짜 센스 좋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겉에서 봤을 때 사실 막 크게 막 예쁜 집은 아닌데 한번 실내 한번 들어가서 봐볼까요?
음, 네네.
네.
일단 저는 정원 너무,
네, 저는 전원 합격.
저는 이렇게 하려고요. 오늘 배웠습니다.
좋죠, 좋죠. 예. 이렇게 현우처럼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시골집을 이렇게 이쁘게 리모델링 할 수 있구나. 이것도 한번 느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바깥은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네, 조금 특색이 있는 집이긴 해요. 사실상 이 전라도 쪽에서는. 네, 한번 실내로 가보시죠.
아, 이게 지금 리모델링 하신 집이에요?
네, 여기 리모델링한 집으로 알고 있고요. 네, 딱 이렇게 들어오면은 불도 딱 켜고.
우와. 우와. 완전 겉이랑 너무 다르다.
네, 안에 실내 인테리어는 거의 아파트 느낌? 네, 나고요.
이쁘다.
조명도 이쁘고, 조명 보시면 이렇게 조명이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뭔가 빛의 확산도 딱 좀 뭔가 막아져서 은은하게 조명도 비치는 것 같아서 더 이쁜 것 같네요.
우와.
그 주방도 너무 잘 빠지지 않았어요? 현우가 좋아하는 주방이에요, 이것도.
아니, 진짜로 제가 생각하던 그런 집 있잖아요.
네. 네.
시골집.
네.
제가 딱 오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그 집을 이렇게 박아놨네요. 이렇게 딱 이렇게. 또 조리기구도 나무 모양 이쁜 게 있고. 오, 이거 알아요? 이거?
뭐예요?
여기다 이제 얼음 몇 개 집어넣고 술 담아서 따라 먹는 건데, 그러면 술을 시원하게 먹을 수 있죠.
아,
옛날에 한참 유행하던 건데.
이거 봐봐요. 이 주인분께서 되게 트렌디하시다니까.
네, 느낌 딱 너무 좋아요. 또 여기는 다른 느낌의 그 주방 기구들이 있고. 여기는 좀 특이하네. 화장실이 두 개인가 봐요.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이렇게 있네.
제가 아까 여기 오자마자 화장실 가고 받고 먼저 들어갔거든요.
네. 네.
근데 화장실 장난 아니에요.
그래요? 왜 근데 항상 어디 갈 때마다 항상 뭐 볼일을 보고 다니세요? 좀 참으세요.
아, 오늘 참으려서 커피를 마시려고.
오!
장난 아니죠?
오, 뭐야. 엄청 큰데 빨리 들어와 봐요. 현우는 이미 볼일을 봤지만 여기 보시면 그 소변기 있고 저기 있고요. 커튼도 다 쳐놓고 큰일 보실 때는 다 커튼 쳐놓고 하시면 되고, 여기 세면대도 있고 샤워기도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아, 이거
아, 눈뽕 맞아버렸.
뭔지 알죠? 뭔지 알겠죠?
<laughs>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 샤워할 때 옷 다 벗고 들어오면 춥잖아요. 그러면 얘 딱 틀어놓으니까 따뜻한 열기가 딱 들어오네. 거의 봄빛 햇살이라고 별명을 지어야겠어요, 이번에.
아니, 시골집은 사실 화장실 이런 데 춥다 보니까 이런 게 꼭 필요해요.
<laughs> 네. 네, 그니까. 맞아. 정확한 겁니다. 한번 여자 화장실 한번 봐볼까?
괜찮나?
아이, 우리밖에 없는데. 누구 안 왔겠죠?
네.
네. 보여드리는 거니까.
네. 오.
오, 아, 저는 여기가 좀 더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저도 좀 그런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좀 더 뭐랄까, 아늑하다?
예, 그렇네요. 여기는 좀 저기랑 다른 게 세면대가 두 개예요. 두 개고, 거울도 두 개고, 여기 왠지 포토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렇죠? 그런 느낌입니다. 네. 여기가 저는 좀 더 낫네요. 아니, 제가 놀러 온다고 하면 저는 바꿔서 쓰자고 할 거예요.
아.
<laughs> 욕심쟁이. <laughs> 그리고 이제 보시면 방들이 세 개가 있는데 이 세 개 다 이게 도어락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네. 뭔가 딱 이렇게 뭐랄까? 프라이버시도 지킬 수 있고 그렇게 쓸 수 있는.
어차피, 어쨌든 숙박업소다 보니까 각자의 공간이 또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아무리 같이 지인들끼리 왔어도 갑자기 화가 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난 너랑 말하기 싫어, 김현우. 이래서 나 들어갔어. 근데 현우 문 열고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비밀번호 열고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나무도 되어 있고요.
감각 있으세요?
네, 예뻐 예뻐.
이게 뭐야? 알아요.
비밀번호 디디디. 네, 들어가시죠.
뭐야?
아, 사실 지금은 문이 열려 있습니다.
어떻게 왔어요? 아, 안 잠겼는 거예요, 지금?
<laughs> 네네네.
아.
여기 방에 한번 들어보십시오.
우와.
하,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딱 내가 원하는 그 침실의 느낌이에요, 이게. 지금 내 방도 지금 침대 프레임을 강제적으로 버렸지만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네네.
이거 상당히 편하더라고. 높지 않으니까.
아, 프레임 없이?
네, 이 매트리스만 써도 편해요. 그리고 와, 이거 조명이 느낌이 너무 좋은데?
와, 이거는,
이거 보니까 죽부인인데 죽부인 좀 잘라가지고 이 전구를 쏙 집어넣으신 것 같아요.
아, 이게 완제품이 아니라,
예, 이거는 뭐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진짜 아이디어 상품이다, 이거.
네, 이거 좋네요. 느낌 좋네.
네, 느낌 좋다.
네. 보니까 이 줄 있는 전구를 잘 사셔야겠네. 네, 그런 이 전구를 사시면 죽부인을 넣어가지고 할 수도 있는. 이거 시골집 하실 분들 이거 하세요.
네, 진짜 이거 추천합니다. 아, 이쁘네요.
<laughs> 아, 이거 썸네일로 하고 싶네요. 시골집 하실 분들 이 조명 하세요.
아.
네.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창문도 있어요. 창문도 있어서 바깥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 바로 딱 그 저기 보이네. 봐보세요.
네, 딱 이렇게 보이고요.
마당이 이쁘니까
마당, 아, 맞아. 마당이 이뻐야 돼. 풍경이 안 이쁘면 마당이 이뻐야 돼. 네. 그리고 여기도 옷걸이도 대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 대나무의 고장 담양입니다. 담양 홍보대사도 저희, 네, 감사합니다.
연락 주십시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소품들도 많이 있어요. 네, 소품도 많이 있고 이런 등도 있고요.
아니, 약간 원룸 느낌인데 방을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안락하고,
네네. 네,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니 겉에서 봤을 때 이런 구조 생각을 못했는데.
저도 감탄하고 갑니다. 또 한번 옆에 방도 봐야죠.
아, 네.
이제 여기 주방 바로 옆에 방이거든요.
네네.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오.
오, 여기는 조금 더 밝은 느낌.
아, 여기 또 밝은 조명이네.
저기는 포근한 느낌, 여기는 밝은 느낌. 네, 밝은 느낌이고 똑같이 이렇게 죽부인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불이랑 스타일도 똑같은 것 같아요. 네. 여기도 한번 창문 한번 봐볼까요?
네네네.
창밖 view를 또 봐야죠. 그렇죠? 안 볼 수는 없죠. 딱 여기 보면 담벼락이 딱 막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장점은 뭐냐면 저기 산이 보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저 건너편에 전구를 또 많이 달아놓으셨어요. 밤 되면 또 여기도 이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밤에 이쁠 것 같아요. 아니, 마을이 이쁘니까.
네. 뭘 해도 다 이쁠 것 같은데 여기는? 그쵸?
네.
네, 저는 여기 뭐랄까 실내 들어와서 더 마음에 들어요. 그쵸? 뭐랄까 그 한옥과 현대가 딱 이렇게 잘 섞인 그런 느낌이고, 진짜 이거는 좀 리모델링 예시로 많이 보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집이네요. 마지막, 네,
진짜 리모델링 하실 때 이런 거 많이 참고하셔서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영상을 여기 많이 보세요. 끝까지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네, 가시죠. <laughs> 아, 요즘 텐션 좋습니다.
오늘 좀 텐션이
여기는 침대가 없네요. 방이 제일 큰 방인 것 같아요. 그쵸?
아, 좋은 냄새.
향기가 좋네요. 여기 방도 또. 예, 꽃들이 있어서 그런가? 네. 여기는 이제 침대 안 쓰시거나 뭐 이렇게 땅바닥 좋아하신 분들은 이 방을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방이 좀 넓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네, 여러 명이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여기 한 남자 4명도 충분히 자겠는데요?
서보실래요?
어디 있을까요?
기준을 1태준으로 잡고
네, 1태준, 1태준 이렇게 눕고, 2태준 눕고, 3태준, 4태준 하면 끝나죠.
한 10태준까지 가능하겠다.
아, 그러면 5태준, 6태준 정도.
6태준.
네, 6태준 정도 가능한 방입니다.
6태준 정도면 보통 사람 기준으로 한 10인 정도.
아, 그래도 제가 한 1.5인분 하니까.
그게
<laughs> 또 말 기분 나쁘게 하시네, 오늘. <laughs>
아니, 여기가 또 좋은 게 집안에서 이렇게 바깥에 그 느낌을 그대로 받을 수가 있어요.
네네. 그니까. 아, 느낌 너무 좋다.
보이죠? 제 움직이는 거.
커튼 살랑살랑 불고, 예, 바람이 이 동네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근데 바람이 센 바람이 아니라 되게 살랑살랑.
네, 아늑한 바람이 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어머, 나 아직 방금 봤거든요? 이런 쓰레기통 느낌 너무 좋지 않아요?
네. 뭔가 정말 센스가 있으신, 오! 나 이것도 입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예요? 방명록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네, 여기 보면 뭐 가족도 왔다 가신 것 같고요.
네.
그쵸? 네, 뭐 이렇게 곰돌이 포스트잇에 막 이렇게.
외국인도 갔다 오신 것 같은데?
외국이니까. 근데 밑에 지원,
Hello, my name is 지원. 아, 이거 한국이시네. <laughs> 그래서 못 겠네요. 네.
아, 영어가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영어잖아요. 네.
네네네.
<laughs>
아우, 또 겉에는 완전 시골인데 안은 완전 럭셔리. 맞아요. 저희가 하고 싶은 말.
아니, 이분 딱 감각 있으시네. 오진 오진다로 초대 한번 하고 싶네요.
네, 정서은 씨.
서은님. 역시 정씨가 똑똑해.
<laughs> 김씨 없나?
<laughs> 아, 비상약도 있고, 뭐 여기 또 적을 수 있는 색연필도 있고요.
다 있네요.
네, 없는 게 없네요.
진짜 너무 이쁘다, 꽃이.
네. 저도 이렇게 좀 깔끔한 집을 갖고 싶어요. 영상 잘 보셨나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린 집은 담양의 시골의 빈집이었지만 예쁘게 리모델링 된 집 중에 첫 번째 집이고요. 이 집은 겉에서 보기에는 그냥 평범해 보였어요. 근데 너무 예쁜 마당을 갖고 있었고, 이 마당 지금 제 뒤에 보시면 이런 바베큐장도 시설이 되어 있고 주변으로 둘러싸고 있는 조명들도 너무 예쁜 것 같고요. 밤이 되면 좀 더 예쁜 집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집 실내에 들어가면 집 실내는 현대식으로 많이 꾸며진 것 같아요. 방문도 그렇고요. 또 화장실도 두 개나 있어서 많은 분들 오셔도 화장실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각 침실도 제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방이 꾸며져 있어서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집 리모델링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런 집도 한번 예시로 삼아서 시골집 리모델링 하실 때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